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전생입니다. 원인 모를 이명 때문에 불면증이 생겨서 잠이 안 오는데 한의원에서는 이명치료와 불면증 치료가 모두 가능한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명 증상의 대부분은 청신경의 퇴행성 변화에 따른 기능 이상으로 없는 소리가 있는 듯하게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이가 들면 이명 증상이 더 빈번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명 증상 환자들은 대부분 신경이 예민해지기 쉬워서 불면증뿐만 아니라 두통이나 어지럼증 등도 함께 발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이명증에 대하여 주로 담화와 신허의 두 가지 원인을 구별하여 치료하는데요. 양방검진에서 원인을 찾지 못하는 이명증의 대부분은 심허이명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허는 과로나 스트레스, 노화에 따라 발생하는 문제로 이명 증상뿐만 아니라 불안장애나 공황장애 등의 정서 문제나 혈압조절 문제, 내분비 기능장애, 배뇨장애, 성기능장애, 요통, 치주질환 등과도 관련이 있는 한의학적 진단분류입니다. 그래서 한의원에서 신허 이명을 치료할 때는 쇠약해진 신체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한약 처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접근을 통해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나쁜 자세는 척추 불안정을 가져오는데 특히 거북목, 일자목 같은 경추 문제는 뇌신경계의 과민성을 유발하여 이명 증상뿐만 아니라 두통이나 불면증 등의 다양한 문제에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이런 이명 증상 치료에는 바른 자세를 유도하고 뇌척수 긴장을 해소하는 추나요법이나 두개천골요법이 많이 활용됩니다. 그 외에 침뜸치료, 약침치료, 전침치료 등의 치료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와 트라우마 관리를 위한 감정자유기법과 같은 한방 심리상담치료까지 활용하여 이명이나 불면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즉, 이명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체력 회복과 더불어서 심리적인 안정도 필요한데요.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은 모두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점 참고하시고 불면증까지 초래한 원인 모를 이명 증상에 대한 한의학적인 치료를 원하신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